네. 오늘 <clears throat> 미국 은화, 예. 요런 건 돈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거. 이런 거는 이제 상태가 상당히 양질입니다. 눈이 나빠 보이지도 않습니다. 이제. 돋보기로 봐야지. 요런 건 뭐 44년도, 43년도, 몇 년도 거지? 44년도 거. 이것도 44년도 거. 이건 43년도 거나? 45년도 거. 44년도 거. 43. 요거 뭐 인터넷에서 한 50만 준 것 같습니다. 이거 은화만. <clears throat> 아, 미국 주화는 돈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요거 이제 1센트 주화 1999년도 에라 주화는 돈 되는 겁니다. 다 보면 확인 못했는데 좀 해가지고 몇 년도 거예요. 1980년도 에러 주화가 돈 되는 겁니다. 글씨가 막 뭉개지고 이런 거. 44년 거는 양질이네. 요거는 그 당시 뭐 몇 년도 거예요.
이런 거는 옛날 우리가 미국이 2차 대전 참전하면서 미군 병사들이 목걸이를 막 쓰고 그랬습니다. 몇 년도고요. 이게 1920 몇 년도예요. 맞네. 이 당시 보면 2차 대전 하면서 미군들이 목걸이 쓰고 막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이게 뚫려 있는 겁니다. 동전의 역사를 알면 재밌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